안녕하세요. 강화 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화읍 국화리에 있는 전원주택 전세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전원주택 전세 매물은 강화읍 국화리에 위치하여 강화읍 시내까지는 도보거리로 매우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 앞쪽에 있는 평평한 토지까지 저희 땅으로 도로 6평 포함하여 총 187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앞쪽에 푸른 잔디밭과 돌자갈이 깔려있는 디딤 공간, 그리고 그 앞으로 주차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앞쪽으로 나대지는 저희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멀리 고려산도 잘 조망되네요. 옆쪽으로 가보시면 저희 난방 연료인 LPG 가스통이 위치해 있어요. 저희 주택 뒤편으로는 간이 수도가와 잔디밭, 그리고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호수를 조망하면서 바베큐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호수가 앞쪽으로는 집이 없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양옆으로 디딤석이 깔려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무리 없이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은 지금 목조 주택으로서 건평 48평에 방 3개, 화장실 2개인 주택입니다. 현재 완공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청소를 진행 중이라 청소기가 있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거실과 주방 쪽에 커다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냉장고 공간과 식기세척기 들어갈 공간도 되어 있고요. 이 가운데 쪽으로 환풍기와 그 아래 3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보조 싱크대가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도 있고요. 이 거실 공간에는 파노라마 view로 호수를 조망할 수 있도록 통창이 되어 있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정면 창문 모습이에요. 이쪽 방향이 남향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층에서 1층을 내려다볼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방형으로 되어 있는 2층 복도예요. 1층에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있고 이쪽에 작은 창고 공간 그리고 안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 안쪽에는 파우더룸도 되어 있어요. 이 안방 맞은편에는 샤워 부스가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1층 모습 다 보셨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2층에 계단 조명이 있어서 어두운 밤에도 밝게 올라다닐 수 있어요. 2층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인테리어 수납장도 있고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 안방과 비슷한 구조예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다만 파우더룸은 2층에는 없습니다. 파우더룸 대신 이 옆쪽에 작은 창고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2층 화장실입니다. 1층과 구조가 동일해요.
이제 2층 복도 쪽을 보시면 이 복도 한쪽 옆으로는 이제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개방형으로 이쪽에 난간이 설치됩니다. 그리고 1층과 마찬가지로 파노라마 창이 있어서 조망이 상당히 좋은 전원주택이에요. 이제 이쪽에도 2층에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시스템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넓이가 꽤 되는 넓은 방입니다. 테라스도 옆에 있어서 바깥에 국화 저수지와 뒷마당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전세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읍 시내에서 가까워서 생활 여건도 좋고 조망도 상당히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